오래된 차량이 맞습니다. 오래된 차량이 맞는데 그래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보존이 잘 된 요런 오피러스 흔치 않죠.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기아의 뉴오피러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이고요. 자, 상당히 좋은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육 년 십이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이천칠 년형이에요. 주행거리 말씀드릴게요. 주행거리는 대략적으로 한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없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 오셔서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컨디션 굉장히 좋고 내부 외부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은 스마트 키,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뭐 walk-in 스위치, 전동 페달이라 그러죠. 그 스위치 정도 들어가 있는 대표적인 옵션이 그렇고요. 뭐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옵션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가장 중요하죠. 처음부터 금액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간질간질했습니다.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사백사십만 원. 자, 영상 끝까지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시면서 연락 주십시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자, 외관부터 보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라이트, 전조등, 그릴, 전체적으로 어디 하나 흠잡을 구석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들어왔어요. 옆면, 저 뒷문 쪽에 문콕 살짝 보이네요. 어, 앞문 쪽에도 문콕 하나 있고 자잘자잘한 그런 문콕들은 있습니다. 있지만 전체적인 느낌 이렇게 보십시오. 아, 정말 너무 예뻐요. 자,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 아주 좋네요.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뒷타이어는 새 거예요. 예, 몇 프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휠 상태 전반적인 내짝 다 굉장히 상태 좋고요. 트렁크, 오피러스 트렁크 알아주죠. 엄청나게 넓습니다. 아주 그냥 깔끔해요. 휑하다 못해 아주 깔끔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활용을 아예 안 하셨고 진짜 지급품도 그대로 다 들어있네요. 전체적인 느낌 아주 관리 잘 된 느낌이 물씬 나네요. 옆면 같은 경우에 썬팅이 아주 흐리게 되어 있어요. 전면에는 아예 안 돼 있고요. 범퍼에 어디 하나 긁힘이 있거나 그런 것도 없이 아주 이쁩니다. 실내 볼게요.
실내 베이지 색깔이죠. 이 흰색 차량에 아주 잘 어울리는 색깔 배열이죠. 문짝 쪽을 보면 메모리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전좌석 오토, 이쪽에 보면 뭐 여러가지 버튼들 보입니다. walk-in 스위치, 요거는 내비게이션이 사제기 때문에 전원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내 계기판 밝기 조절부터 해서 전방 센서 on off 버튼까지, 요 옆에 보면 트립 컴퓨터 조작 버튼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요거죠. 요거 키도 이렇게 뭉치 스마트 키라고 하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백십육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을 했고, 악셀 끝까지 밟은 거 아닙니다. 대표님 혼내키지 마십시오. 엔진 소리 아주 좋죠. 우렁차고 아주 좋은 느낌이에요. 또 핸들 상태는 아주 깔끔해요. 다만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네요. 요쪽도 그렇고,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존하고 있네요. 자, 이쪽에 보면은 오디오 버튼, 이쪽은 블루투스 아닙니다. 핸즈프리 버튼이에요. 핸즈프리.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아이나비로 사제 매립해 놓으셨습니다. 네, 후진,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게 잘 들어옵니다. 똑딱이 버튼으로 내비게이션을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 이렇게 조작하실 수 있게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이시죠? 운전석, 동승석. 자, 그리고 오디오, 네, 씨디 구멍 보이고, 자, 에어컨 공조기, 그리고 체인지 레버. 지금 이 센터 fascia 라인, 요 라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냥 딱 봐도 당시에 고급차라는 이미지가 딱 박히게끔 센터 fascia도 아주 고급스러워요. 어, 컵홀더 이렇게 있고요. 전반적인 대시보드의 느낌 상태 아주 깔끔하죠. 영상에서도 이렇게 보이시지만 실제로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드실 거란 생각을 합니다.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를 조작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센터 콘솔 굉장히 깨끗해요. 그런데 이제 베이지 색깔이다 보니까 약간의 때가 탄 모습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실내 클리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 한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네, 하늘 아주 맑고 이쁘죠. 날씨가 막 추워졌어요 갑자기. 전체적인 천정, 천정의 트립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너무 예뻐요. 화사합니다 차가. 뒷자리 한번 타보죠. 맨 뒤에 앉았고 꽤 상당히 그래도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무릎팍이 닿질 않아요. 대형차답죠. 넓은 실내를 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앞쪽 실내 느낌 아주 깔끔하고, 어, 에어컨 송풍구 이렇게 보이고요. 밑으로 열면 십이 볼트, 예, 시거잭. 자, 이쪽에도 와보면 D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 D시트 전동 시트들이죠. D시트까지 전동이 들어갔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으로 와보면 이제 컵홀더, 컵홀더가 상당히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접혔다 열렸다 하네요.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너무나도 컨디션 좋고 너무나도 예쁜 뉴 오피러스 차량을 소개시켜 드려 봤어요. 연식이나 이런 것들을 무색하게 할 만큼 굉장히 보존 상태가 좋았어요. 자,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사백사십만 원이에요. 사백사십만 원. 굉장히 좋은 금액이니까 오셔서 한번 타보시고 공업사 점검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참고 꼭 해주시고요. 저희가 영상을 올리면 사실상 굉장히 빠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이다 싶으면 얼른 전화부터 주십시오. 예약부터 잡으십시오. 그렇게 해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차 한 대 한 대 업로드가 될 때마다 굉장히 많은 전화량이 있습니다. 다 못 드려서 너무 아쉬워요. 문의 주십시오. 기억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